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월미공원 사업소, 한국전통문화예절원과 함께 팔월부터 현재 운영 중인 월미공원 전통예절학당에서 전통예절교육 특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 운영 방법은 어린이와 성인으로 구분해 어린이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선비체험, 사자소학 교실로 나눠 진행하며, 성인은 전통혼례 지도자 과정, 관혼상제 바로 알기 두 파트로 나눠 진행됩니다. 운영은 팔월부터 시월까지 삼 개월 동안 월미공원 양진당과 월미문화관에서 유료 또는 무료로 운영합니다. 교육 접수는 교육 전일까지 전화로 진행 중이며 인원 마감 시까지 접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교육 일정은 아래와 같으며 문의 및 신청은 한국전통문화예절원으로 연락하면 됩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